여기서 예수님이 가슴이 넓은 이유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마태를 보실 때 그 마태가 가지고 있는 조건을 보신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을 보신 거예요. 지금 마태를 비난하고 마태에게 손가락질하고 마태를 평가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마태가 가지고 있는 조건 때문에 마태를 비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비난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마태를 평가하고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딱 한마디를 던지시죠. 십이 절, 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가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러분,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의사를 찾지 않습니다. 의사는 누구에게 필요한 거예요? 병든 사람에게, 아픈 사람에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영혼의 의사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의 마음이 상하고 그 영혼이 갈급하고 그 영혼이 목마른 그런 영혼들, 그래서 예수님이 영적으로 그들을 치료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렇게 돌아선들 누가 나를 그렇게 봐줄까? 누가 나 같은 사람을 환영해 줄까? 한편으로는 나도 사람답게 살고 싶고 나도 인정받고 싶고 나도 거듭나고 싶은 간절함이 그 안에 있고, 사람들이 자기를 평가하고 손가락질하는 그것에 대한 불안함이 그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걸 누가 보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 간절함, 그 불안함을 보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조건만 보고 자기를 평가하고 자신이 걸어온 자기의 환경만 보고 자기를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다르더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알아주시는 거예요. 내 깊은 마음을 보셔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는 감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콜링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거예요. 무엇이 이 마태의 인생을 바꿔놓습니까? 사람들이 보는 조건, 환경, 눈에 보이는 이력, 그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보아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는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넓은 가슴, 마음과 마음을 보는 이 넓은 가슴이 세리를 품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비난하기보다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셨어요. 모두가 이 여인을 바라보면서 왜 저래? 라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할 때 예수님은 달랐어요. 예수님 어떻게 생각했느냐? 오죽하면 그랬겠냐. 네가 오죽하면 그랬겠냐. 그 입장을 이해하시고 그 상황을 헤아리시고 오죽하면 그 용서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왜 저래? 상식과 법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그들의 규칙을 대놓고서 잣대를 들이대니까 용서가 안 돼요. 이 사람은 벌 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징계해야 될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죽하면 그랬을까? 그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주니까 이 여인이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되는 거예요. 결국 이 여인은 죽을 것 같았던 여인인데 새 생명을 얻고 버림받았던 이 여인이 소망을 갖게 되었고 감사와 희망이 넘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 우리는 저마다 우리의 잣대와 우리의 평가와 우리의 기준을 가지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어요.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이건 이래서 못 쓰고, 이건 이래서 불가능하고. 근데 예수님은 살리셨어요. 교회 존재의 목적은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존재의 목적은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살리는 거예요. 어떻게 살려요? 따라합시다. 오죽하면 그랬을까? 우리 예수님처럼 보여지는 조건 여기에 몰입하지 말고 그 마음을 보는 가슴을 가지십시다. 그리고 현상보다 그럴 수도 있지, 오죽하면 그랬을까? 이해해 주려고 노력합시다. 그때 여러분이 작은 예수가 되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이 교회에 더 많은 마태 같은 사람들이, 회당장 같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이름 없는 버려진 혈루증 앓던 여인 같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고 행복해하는 아름다운 축복의 여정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